Today, in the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
가정과 교회에서 함께 드리는 로스앤젤레스 온누리교회 DreamTree 유아유치부 주일 예배.
He is the Messiah, the Lord.
사랑하고 축복하는 DreamTree 꼬꼬마 친구들, 샬롬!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예수님의 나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넷째 주일이에요. 우리 함께 예쁜 손 모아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사랑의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누리게 하시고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배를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 마음 가운데 오직 성령님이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기쁜 이날 팡팡 나눠줘요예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모두 일어서 할렐루야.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빰빠밤빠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빰빠밤빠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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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Merry Christmas, everyone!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잘했어요. 모두 자리에 앉아. 아멘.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무엇을 받고 싶을까?
크리스마스 선물로 애니메이트론 갖고 싶어.
나는 커다란 스케치북이랑 크레용을 받고 싶어. 예쁘게 그림 그리고 싶거든. 음, 나는 <laughs> 블럭놀이를 좋아하니까 엄청나게 커다란 블럭 받고 싶다. <laughs> 전도쌤은요? 음, 전도쌤은 온 세상의 꼬꼬마 친구들과 가족들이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어. 우와! 우와, 그건 정말 필요한 선물이네요. <laughs> 그렇지? 크리스마스의 진짜 선물이신 우리 예수님을 잊지 않기를 바래. 그런데 예수님의 생일인 크리스마스에 왜 너희들이 선물을 받는 거야? 아, <laughs> 아 그거야. 예수님의 생일을 함께 기뻐하자는 거죠. <laughs> 네, 아, 맞아요. 아, 그런데 예수님도 생일 선물을 받으셨어요? 응, 그럼 예수님도 꼭 필요한 선물을 받으셨지. 오, 진짜요? 누가 그렇게 꼭 필요한 선물을 했을까? 궁금하지? 오늘 말씀을 함께 읽으면 알게 될 거야.
밝은 별과 동방박사 세 명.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특별한 별을 하나 달아주셨어요. 머나먼 곳에 살던 동방박사들이 이 별을 보았답니다. 박사들은 알았어요. 이것은 새로운 왕이 태어났음을 알리는 하나님의 신호라는 것을. 동방박사들은 별을 쫓아갔어요. 가는 길에 헤롯 왕을 만나보려고 예루살렘에 들렀어요. 헤롯 왕에게 아기 왕의 소식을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헤롯은 교활한 왕이었어요. 박사들을 속이려 들며 이렇게 말했어요. 나도 경배를 드리고 싶으니 아기를 꼭 찾아주시오. 별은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그들은 드디어 아기 왕을 찾았답니다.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드리고 왕에게 드리는 선물을 드렸어요. 황금과 향료들이었어요. 꿈속에서 박사들은 하나님의 천사를 만났어요. 천사는 경고해 주었어요. 가는 길에 헤롯 왕에게는 절대 들르지 말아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은 다른 길로 고향에 돌아갔답니다.
목자들이 다녀가고 얼마 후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그분의 별을 보고 이곳까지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어머, 이를 어쩌면 좋아요? 헤롯 왕은 자기 말고 다른 왕이 태어났다는 사실에 매우 불안하고 화가 났어요. 뭐? 새로운 왕이라고? 음, 내가 왕인데. 하, 가서 샅샅이 뒤져 그 아기를 꼭 찾아라. 그리고 아기를 찾자마자 나에게 꼭 알려라. 에, 음, 나도 가서 그 아기에게 경배할 것이다. 어머머머머, 헤롯 왕, 저 거짓말쟁이. 헤롯은 새로운 왕으로 나신 예수님께 경배할 생각이 조금도 없잖아요. 아기 예수님을 찾아서 죽이려는 속셈이에요. 우와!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찾으러 떠났고, 동방에서 보았던 바로 그 별이 그들보다 먼저 가서 동방 박사들을 인도해 주었어요. 그리고 멈춰선 바로 그곳에 아기 예수님이 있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엎드려 절하며 경배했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선물을 놓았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우와, 귀한 황금을 선물하다니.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이 왕이신 줄 알아보았구나. 우와. 그래요. 예수님은 꼭 필요한 선물들을 받으셨어요. 황금은 왕께 드리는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말구유에 나신 아기 예수님을 왕으로 경배한다는 뜻이지요. 유향은 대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릴 때 쓰던 기름인데 아기 예수님을 제사장으로 경배한다는 뜻이고요. 또 몰약은 아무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세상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신 것은 정말 큰 기쁨의 소식이에요. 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우리는 아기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 어떤 선물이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좋게 할까? 음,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지, 도움이 필요한 곳은 어디인지 한번 살펴보고 기도하고 또 도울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로스앤젤레스 온누리교회가 자리한 다운타운과 한인타운 사이의 라티노 지역. 교회 밖으로 조금만 나가면 시끌벅적한 시장통과 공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노숙을 하는 홈리스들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홈리스들은 비단 어른만 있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가족과 함께 shelter와 호텔을 옮겨다니며 생활하는 아동들이 우리 이웃 맥아더팍 초등학교에만 해도 열일곱 명이 있습니다.
Hello to all our friends of the Onnuri Church. My name is Heidi Ortega, and I am the proud principal at MacArthur Park Visual and Performing Arts. Uh, here we have about four hundred thirty-four students. ninety-nine percent of our student population is considered of low, um, economic status. So they are living in poverty. Out of these four hundred thirty-four students, we have about seventeen students that are homeless. That means that they are living in a shelter or in a motel or in a hotel, or sometimes they live in somebody else's living room or they rent a bedroom from another family. Our students, this is their meals. They get their breakfast, they get their lunch, they get their dinner from the school. And when we are on vacation, they're not gonna have that. So, um, you know, these gift cards to the supermarket will be very important for the families so that they can eat during these vacation times. And also some socks. A lot of our students come to school without socks. And right now, in the cold and in the rainy season, socks would be very much appreciated.
성탄이 다가오는 이 시간, 우리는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아 이 아이들의 필요를 돌아보며 격려하고자 합니다. 또한 자신의 업무를 통해 커뮤니티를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과 안전을 담당하는 소방관, 그리고 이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함께하며 상황을 살피는 교사들이 있습니다. 엘에이 온누리 교회는 연말을 맞아 커뮤니티를 섬기는 이들을 함께 격려하고 싶습니다.
그럼 한 주 동안도 오늘 배운 말씀 잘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DreamTree 꼬꼬마 친구들과 가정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예쁜 손 모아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샬롬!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가장 귀한 선물을 받으셔야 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귀한 선물을 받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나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